주여, 우리의 눈을 열어 주의 말씀에서 놀라운 것을 보게 하옵소서. 아멘. 형제 사랑하기를 계속하고 손님 대접하기를 잊지 말라. 이로써 부지 중에 천사들을 대접한 이들이 있었느니라. 너희도 함께 갇힌 것 같이 갇힌 자를 생각하고 너희도 몸을 가졌은즉 학대받는 자를 생각하라. 모든 사람은 결혼을 귀히 여기고 침소를 더럽히지 않게 하라. 음행하는 자들과 간음하는 자들을 하나님이 심판하시리라. 돈을 사랑하지 말고 있는 바를 족한 줄로 알라. 그가 친히 말씀하시기를 내가 결코 너희를 버리지 아니하고 너희를 떠나지 아니하리라 하셨느니라. 이러므로 우리가 담대히 말하되 주는 나를 돕는 이시니 내가 무서워하지 아니하겠노라. 사람이 내게 어찌하리요 하노라. 하나님의 말씀을 너희에게 일러주고 너희를 인도하던 자들을 생각하며 그들의 행실의 결말을 주의하여 보고 그들의 믿음을 본받으라. 예수 그리스도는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동일하시니라. 여러 가지 다른 교훈에 끌리지 말라. 마음은 은혜로서 굳게 함이 아름답고 음식으로서 할 것이 아니니 음식으로 말미암아 행하는 자는 유익을 얻지 못하였느니라. 우리에게 제단이 있는데 장막에서 섬기는 자들은 그 제단에서 먹을 권한이 없나니 이는 죄를 위한 짐승의 피는 대제사장이 가지고 성소에 들어가고 그 육체는 영문 밖에서 불사름이라. 그러므로 예수도 자기 피로써 백성을 거룩하게 하려고 성문 밖에서 고난을 받으셨느니라. 그런즉 우리도 그의 치욕을 짊어지고 영문 밖으로 그에게 나아가자. 우리가 여기에는 영구한 도성이 없으므로 장차 올 것을 찾나니 그러므로 우리는 예수로 말미암아 항상 찬송의 제사를 하나님께 드리자. 이는 그 이름을 증언하는 입술의 열매니라. 오직 선을 행함과 서로 나누어 주기를 잊지 말라. 하나님은 이 같은 제사를 기뻐하시느니라. 너희를 인도하는 자들에게 순종하고 복종하라. 그들은 너희 영혼을 위하여 경성하기를 자신들이 정산할 자인 것 같이 하느니라. 그러므로 아니, 그들로 하여금 즐거움으로 이것을 하게 하고 근심으로 하게 하지 말라. 그렇지 않으면 너희에게 유익이 없느니라. 우리를 위하여 기도하라. 우리가 모든 일에 선하게 행하려 함으로 우리에게 선한 양심이 있는 줄을 확신하노니 내가 더 속히 너희에게 돌아가기 위하여 너희가 기도하기를 더욱 원하노라. 양들의 큰 목자이신 우리 주 예수를 영원한 언약의 피로 죽은 자 가운데서 이끌어내신 평강의 하나님이 모든 선한 일에 너희를 온전하게 하사 자기 뜻을 행하게 하시고 그 앞에 즐거운 것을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 가운데서 이루시기를 원하노라. 영광이 그에게 세세무궁토록 있을지어다. 아멘.
형제들아, 내가 너희를 권하노니 권면의 말을 용납하라. 내가 간단히 너희에게 썼느니라. 우리 형제 디모데가 놓인 것을 너희가 알라. 그가 속히 오면 내가 그와 함께 가서 너희를 보리라. 너희를 인도하는 자들과 및 모든 성도들에게 문안하라. 이달리아에서 온 자들도 너희에게 문안하느니라. 은혜가 너희 모든 사람에게 있을지어다. 아멘. 우리가 하나님을 따라가는 믿음의 행동에는 두 가지가 있습니다. 소극적인 것과 적극적인 것. 소극적인 것은 죄를 그치는 거죠. 하나님이 기뻐하시지 않는 것, 우리가 죄라고 생각하는 것, 남에게 해를 끼치는 것, 미워하는 것, 음란한 것, 간음하는 것, 미워하는 것, 살인하는 것, 이런 것들을 하지 않는 겁니다. 시편 일 편에 보면 복 있는 사람은 악인의 꾀를 따르지 않고 죄인의 길에 서지 않고 오만한 자의 자리에 앉지 않는, 안목의 정욕과 육신의 정욕과 이생의 자랑을 멀리하고 우리 주님을, 주님처럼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하라 말씀하신 그 주님처럼 거룩하고 정결한 삶을 사는 삶이 이게 믿음의 삶. 그러면 더 적극적인 삶은 무엇이냐? 바로 선을 행하고 의를 행하고 사랑하고 위로하고 어, 긍휼히 여기고 자비로우며 넉넉한 마음으로 용서하고 어, 안아주고 손잡아주는 것, 나누어주는 것, 선을 행하는 것, 이것이 적극적인 어, 하나님을 믿는 믿음의 삶입니다. 오늘 이 십삼 장에서 그 두 가지를 동시에 이야기합니다. 죄를 멀리하고 그리고 어, 사랑하라 라고 하는 거죠. 어, 손님 대접하기를 또 나그네 대접하기를 잊지 말고 어, 항상 우리의 관용으로 많은 사람들에게 어, 은혜를 끼치는 말을 해서 주의 복음을 전하는 그런 귀한 삶을 살라고 권면합니다. 어려울수록 아플수록 더 이렇게 적극적으로 하나님 죄를 멀리하고 그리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을 적극적으로 행하는 그 사람이 바로 믿음에 굳건히 서는 사람이죠. 그리스도의 초보, 우리가 흔히 성경 공부를 통해서 성경에 대, 성경에, 성경을 많이 알고 공부하고 또 하나님이 어떤 분인 줄 안다. 어, 요런, 요런 부분들은 히브리서에 보니까 그것은 그리스도에 대한 초보라는 거예요. 세례, 죄사함, 그 다음에 부활, 죽음, 뭐 이런 것들에 대해서 어, 배워야 하기도 하겠지만 그런 것들은 초보고 온전한데 온전한 모습으로 나아가는 것은 무엇이냐? 형제 사랑하기를 쉬지 않고 나그네를 대접하고 또 선한 일에 부요하고 어, 나누어 주기를 힘쓰는 그러한 삶이 바로 어, 믿음의 삶인 줄 믿습니다. 특별히 우리가 어, 믿음의 삶을 살아갈 때 우리를 주의 말씀으로 인도하는, 지금 우리 대한민국 교회 현실 속에서는 목사님이죠.
어, 이 목사님과 어, 좋은 관계를 가지는 게 참 귀하다, 이런 말씀을 하고 있어요. 여러분, 교회 오고 싶지 않을 때는 왜 오고 싶지 않죠? 담임 목사와 갈등이 있으면 교회 오고 싶지 않아요. 자칫 그러다가 믿음에서 떠나버리는 수도 있어요. 그 문제 때문에. 그런데 어, 거기 보면 이렇게 말합니다. 칠 절에 하나님의 말씀을 너희에게 일러주고 너희를 인도하던 자들을 생각하며 그들의 행실의 결말을 주의하여 보고 그들의 믿음을 본받으라. 그들의 행실의 맨 마지막이 무엇이었는지 유의하여 보라는 거예요. 하나님을 따라가는 삶의 열매들, 많은 사람들에게 친절하고 위로하고 격려하고 나누어주며 또 주의 복음을 전하고, 그러나 그의 삶, 삶에 우리가 보지 못했던 것들, 같이 있을 때 보지 못했는데 하나님께서 그 은밀한 것들을 드러내실 때가 있거든요. 탐욕스럽고 음란하고, 그 다음에 사람들 앞에서는 친절하고 어, 말을 잘하는 것 같지만 없을 때는 되게 거친, 그리고 사람들 없는 데서는 사, 어, 뒤에서 욕을 하고, 어, 흔히 우리가 뒷담화라고 하는데 그 뒤에 가서 다른 사람들을 어, 폄하하는 그러한 말을 하는, 하는 것은 주의 종으로 합당치 않습니다. 그런데 여기 그런 관계가 좋지 않으면 다른 것에 자꾸만 이끌려요. 여러분, 신천지교회가 교육시킬 때 가장 먼저 무엇을 띄워놓습니까? 담임 목사와의 관계를 이간시키는 거예요. 이 어, 양의, 양의 탈을 쓴 늑대다. 그리고 어, 이 성도들을 유린하는, 잡아먹는 그러한 나쁜 삯꾼 목자다. 이렇게 가르치죠. 어, 담임 목사의 그런 어떤 불합리한 부분들이라든지 불평과 불만이 있는 부분들을 자꾸만 드러내게 해서 욕하게 만들어서 담임 목사와 결별하게 만들어요. 그렇게 하면 어떻게 되냐면 어, 구 절에 여러 가지 다른 교훈에 끌리지 말라고 그랬는데 다른 교훈으로 가는 거예요. 다른 교훈으로. 이 본문에서는 어, 거기 마음은 은혜로서 굳게 함이 아름답고 음식으로서 할 것이 아니다. 요거는 이제 유, 어, 유대인의 어, 히브리인들의 그 코셔, 이 음식 규례를 말하는 겁니다. 그런데 어, 십칠 절에 보면 너희를 인도하는 자들에게 순종하고 복종하라. 그들은 너희 영혼을 위하여 경성하기를 자신들이 청산할 자인 것 같이 하느니라. 그들로 하여금 즐거움으로 이것을 하게 하고 근심으로 하게 하지 말라. 이렇게 말합니다.
교회 생활, 믿음 생활을 잘하기 위해서는 우리를 인도하는 자들을 잘 분별하고 따라가야 돼요. 그의 삶을 바라보고 말을, 말도 들어야 되겠지만 그의 삶을 바라보면서 정말 본받을 만한가, 그가 믿음으로 정말 가고 있는가, 그가 말하는 대로 살고 있는가를 보고 그걸 뒤쫓아가야 된다는 거죠. 그렇지 않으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돌아서야 합니다. 우리 자신들을 위해서 돌아서야 합니다. 그리고 우리 주님, 우리 주님께서 지금 이제 특별히 이, 이 히브리인들 중에, 히브리인들 중에 어디가 가장 어렵냐면 예루살렘이 가장 어려워요. 예루살렘. 왜냐하면 예루살렘에 성전이 있죠. 제사장들이 있죠. 대제사장이 있죠. 뭐 이러니까 그들의 영향력이 가장 큰 곳이 예루살렘이에요. 거기다가 대고 예루살렘은 뭐 농사지어서 먹고 사는 게 아니라 어, 이렇게 성지순례를 오거나 아니면 어, 유대인들은 일 년에 세 번씩 명절이 되면 성전에 찾아오죠. 또 일 년에 한 차례씩은 십일조를 가지고 찾아옵니다. 그때 많은 사람들이 오면 그 사람들을 상대로 장사하고 그래서 일 년을 먹고 사는 거예요. 그런데 어, 유대인 공동체에서 예수 믿는 사람들을 쫓아냅니다. 그리고 회당에서 예배를 드릴 때 어, 예수 믿는 사람들을 이단으로 정죄하고 그들을 저주하죠. 그래서 그들과 함께 예배할 수 없는 지경에 다다랐어요. 그래서 이 예수 믿고 예루살렘에 산다는 것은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래서 베드로는 베드로 사도께서 바울 사도에게 어, 이 성도들에 대한 구제를 부탁하죠. 개척교회를 하신 이, 어, 그 사도 바울께서 그래도 고린도 교회에서라든지 빌립보 교회에서 이렇게 선교 후원금과 그리고 또 연보, 구제연금을 받아가지고 예루살렘에 전달하시는 그러한 모습들을 저희가 성경에서 봐요. 이런 것처럼 예루살렘에 있는 이 유대인들이, 그리스도인들이 굉장히 어려움을 당했습니다. 그들이, 그들에게, 그들에게 이 예루살렘을 떠나는 것은 굉장히 어려운 것 같아요. 이 예루살렘에 하나님의 성전이 있고 또 하나님이 임재해 계신 것 같으니까. 그러나 정작 예수님은 예루살렘 성 안에서 죽지 않았다. 예루살렘 성 밖에서 죽었다는 거죠. 이게 제사에 따라서 그랬는데 제사 아사셀, 아사셀 고 보면 하나는 하나님 앞에서 제단 앞에서 성전에서 이렇게 잡아서 제물로 드리지만 하나는 놓아주기도 하고 또 그런 그렇게 우리의 죄악을 위해 짊어지기 위해서 어, 성문, 성문 밖으로 나아가서 십자가 골고다 언덕에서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셨으니까 우리도 예수 그리스도의 그 치욕을 짊어지고 이 여기가 도성이 아니라 우리가 바라는 것은 하늘에 있는 도성을 바라는 것이니까 여기가 여기는 그런 거 아니다라고 설명을 또 하죠.
음. 항상 우리는 이렇게 예수님 믿는 믿음의 삶을 살아갈 때 두 가지, 소극적으로는 죄를 멀리하고, 그리고 적극적으로는 서로 사랑하고 내 것을 나누어주며 또 함께하는 그러한 삶이 있어야 될 것을 믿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십 절부터는 맨 마지막 결론이고, 이십이 절부터, 이십이 절부터는 우리 형제 디모데가 놓인 것을 너희가 알라라고 돼 있는데, 여기 보시, 보시면 이제 사도 바울이 삼 차 전도여행 끝날 때 고린도 교회에서 그 연보를 받아가지고 예루살렘 교회에 전달하고, 예루살렘에서 붙잡혀가지고 가이사랴 빌립보에 가가지고 어, 거기서 이 년, 그리고 거기서 호송돼가지고 로마로 가가지고 또 이 년, 요렇게 꽤 오랜 시간 동안 거의 오 년 가까운 시간들을 어, 그렇게 보내고 나서 사 차 전도여행, 거기서 잠깐 놓여가지고 사 차 전도여행을 다시 하고, 어, 그레데, 그레데 섬에 가서 어, 우리 어, 디도 남겨두고, 그 다음에 에베소에 가서 디모데 남겨두고, 쭉 다시 마케도냐 지방에 가서 전도를 하다가 거기서 붙잡혀가지고 이제 마메틴 감옥으로 갑니다. 거기서 사도 바울이 어, 최후를 맞이하시죠. 순교하십니다. 그리고 그때 디모데를 불렀는데, 디모데 후서에 보면 디모데를 로마 감옥으로 오라고 하죠. 근데 그 디모데가 어, 거기서 붙잡혔다는 이야기가 있어요. 근데 붙잡혔는데 디모데는 놓아줬다. 자, 이, 이런 부분인 것 같아요. 그래서 사도 바울은 이미 돌아가셨고요. 어, 디모데가 놓인 것을 어, 너희가, 너, 너희에게 어, 너희가 알라라고 이렇게 이야기했거든요. 그러면 이제 요, 요 편지를 누가 썼을까? 아마 사도 바울 일행들과 함께 같이 다니던 분들 중에 하나이지 않을까. 유력한 사람으로는 아볼로가 있고 또 브리스길라 뭐 이런 분들이 있습니다. 어, 누가 썼는지에 대해서는 명확하지 않고요. 어, 그래서 그런 부분을 보건대 이, 어, 성전이 무너지기 전에 칠십 년, 주 칠십 년 성전이 무너지기 전에, 왜 그러냐면 성전이 무너졌다면 성전이 있는 것에 대해서 그렇게 뭐 유대인들이 자랑하고 그러지 못했을 거예요. 그런데 성전이 있으니까 자랑하는 거죠. 제자들도 예수님께 자랑했었는데, 어, 그런 부분을 볼 때, 어, 칠십 년 전에, 어, 육십 년대, 육, 육십 년대 후반, 어, 그쯤 어디에 있었을 것이다 라고 보여지는 겁니다. 어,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우리, 우리의 구원자이신 예수님이 우리를 붙들고 계십니다. 거기 삼십 절에 보면 양들의 큰 목자이신 우리 주 예수를 영원한 언약의 피로 죽은 자 가운데서 이끌어내신 평강의 하나님이 모든 선한 일에 너희를 온전하게 하사 자기 뜻을 행하게 하시고 그 앞에 즐거운 것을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 가운데서 이루시기를 원하노라. 아멘.
우리에게 믿음을 주신 것은 단순히 우리가 자신, 우리 자신들이 그걸 지식으로 믿고 어, 나 혼자 구원받는 그런 것이 아니라 우리의 삶 속에서 사랑하고 또 대접하고 위로하고 격려하고 자비롭고 긍휼이 많으며 또 은혜로운 말들을 통해서 이 복음을 어, 전달되기를 원하십니다. 어, 그래서 이 두 가지, 우리는 정결하고 거룩한 모습으로 어, 죄 없이 죄를 멀리하고 살아야 되기도 하지만 어, 선을 행하지 않으면 죄가 문 앞에 엎드러집니다. 그래서 우리가 적극적으로 형제 사랑하기를 또 우애, 우애하고 격려하고 위로하고 이 땅에 소망을 두지 않고 하늘에 있는 소망을 두므로, 두고 살아감으로 말미암아 그것을 물어 네가 어떻게 그렇게 살 수 있냐라고 묻는 사람들에게 아, 나를 구원하신 예수님 때문에, 나를 사랑하신 예수님 때문에, 날 위해 대신 죽으신 예수님 때문에 이렇게 산다라고 고백할 수 있는 그런 삶이어야 할 것입니다. 오늘도 우리의 삶 속에 예기치 못한 고난이 찾아올 때가 있습니다. 그때마다 우리, 우리를 믿게 하시고 믿, 우리 안에 믿음을 창조하시며 또 그 믿음을 온전케 하시는 예수님을 바라보면서 십자가를 붙들고 승리하여 영원토록 우리 주님과 함께 영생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